자, 이때부터 우리 어머님들이 조금 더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여기 부분이 I want to meet my pet 하면서 쑥 했어요. 근데 grandma said 어떻게 했어? 그럼 아이가 삼켰다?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맞아 맞아, she swallowed. 그래서 우리 아이의 입에, 제가 아이라고 보시면 우리 어머님의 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간지럼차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어간다는 느낌이 나잖아요. 그죠? 우리 아이한테 해주시는 거예요. 아이의 목에 swallowed 이렇게 하면 막 까칠까칠하면서 이렇게 하겠죠. 근데 그러면서 swallow가 뭔지를 간접적으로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Swallowed fly가 fly가 얘를 swallow 했대. 어머 어머, 무슨 일이야? 이렇게 내려가는 소리를 한번 내보는 거예요. 사실 이때는 너무 많이 어렵다 그러면 요거를 하면서도 와 살려줘 이런 표현도 해보고요. 네, 우리 어머님들이 읽어주시면서 꼭 그 장면을 영어를 다 읽어야 돼 하는 표현보다도 swallow를 아까 배웠잖아요. swallow를 오늘 하루 내가 포인트로 잡을 거다. 그러면 just then도 안 읽어도 되고 grandma swallowed spider, swallowed a bird. bird가 뭐야? 뭐가 또? Swallowed a cat. 이렇게.